암에 걸렸는데 명상을 하면 자연치유력이 이게 발동이 돼가지고 낫는다?
네.
그래서 병원이나 이런 거는 거부한다?
거부. 네.
나는 아니라고 봐요. 명상이 만병통치약이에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그렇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아니야. 이제 그거는 좀 문제야.
음.
나는 내가 명상을 가르치지만 명상이 만병통치약 아니에요. 자, 세상에 명상을 가르치면서 나처럼 의식에 대해서 관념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내가 명상을 하면은 저절로 나의 아주 고질적인 훈습된 관념들이 다 바뀌나?
아니요.
아니야. 이건 내가 직접 터치에 들어가야 변화의 가능성이 있게 되는 거지, 명상을 한다고 저절로 뭐가 된다? 아니야. 이건 큰 착각이야. 그래서 나는 명상을 가르치지만 반드시 마음의 세계, 의식의 세계, 관념의 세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야. 내 마음이 하나 변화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도구가 필요하고 그 중에 명상도 하나의 도구인 거야. 그렇죠.
네.
근데 다른 도구들은 다 치우고 명상 하나만 하면 모든 게 다 될 것처럼 여기는 거는 환상이고 망상이야. 명상만 뭐 장잡으라 하고 그렇게 해서 10년, 20년 한다고 그 사람이 깨닫나?
음.
아니야. 명상도 소중한 방법 중에 하나지만 다른 또 소중한 방법들이 같이 병행이 돼야 되는 거예요. 건강도 마찬가지예요. 명상을 하면 건강이 좋아진다? 아니야. 근데 실제 옛날에 나한테 명상을 배우러 오는 사람들은 그 중에 암 환자고 뭐고 있었지만 건강이 좋아져. 그 명상을 해서 좋아진 거야?
복합적이지 않을까요?
그렇지. 몇 가지가 복합적으로 어우러져서 하나의 좋은 결과를 이루는 거죠.
응? 암이라고 그러면 암에 대한 발병 원인부터 접근을 하며 내가 암이 발생하게 된 원인이 어디에 있는 걸, 어떠한 조건들이 결합이 돼서 암이 발생했는가를 먼저 봐야 돼. 내가 암이 생겼다? 어느 한 가지의 조건을 갖고 암이 생겼을까요? 아닌 거야. 암이 생기기 위해서는 첫 번째, 제일 큰 게 뭐예요? 스트레스야. 스트레스는 내 교감신경을 항진시키고 혈관은 축소하게 되고 그 혈류량은 떨어지게 되어 있고 그 몸은 처지게 되어 있고 그렇게 되면은 예, 몸 전체 생화학 작용에 큰 적을 주는 이 효소 활동은 왕창 떨어지게 되어 있고 그 몸의 전체 시스템 기능이 떨어지는 거고 거기다가 교감신경이 항진이 되면 과립구가 증가하는 거고 면역계에서 과립구가 증가를 하고 항진이 될 때 암세포를 죽이는 림프계는 다 또 다운이 돼버리는 거고 과립구가 증가를 하면 이 과립구가 수명이 하루 이틀이니까 죽으면서 그 안에서 활성산소를 내뿜고 활성산소가 내 세포를 치고 세포를 죽여가고 심지어는 이 세포의 돌연변이까지 일으키거든. 이런 식으로 암이 하나 발생하기 위해서는 스트레스 하나 속에서도 굉장히 많은 작용들이 암이라는 걸 만들어준다는 거야. 그리고 몸에서 스스로 암세포를 죽일 수 있는 예, 림프구에 있는 이런 내추럴 킬러 세포라든가 이런 세포들이 다 힘을 못 쓰니까 더 자리를 잡고 커갈 수 있는 거거든. 이런 것만 있나? 또 뭐가 있어? 내가 내 스스로 몸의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적절한 운동을 해줘서, 그렇죠? 또 혹시 과로는 안 해서, 이런 식으로 다양한 조건들이 있어서 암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이 중에 어느 조건이 빠지면 암이 발생을 안 해. 응? 그 다음 암을 치유하려면 뭐부터 해결해야 돼요? 뭐부터? 첫째, 스트레스를 다스려낼 수 있어야 돼. 스트레스 환경으로부터 벗어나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지만 스트레스를 다스려낸다는 건 뭐야? 내 마음을 다스려내는 거죠. 내 마음을 다스려내면 내 마음을 밝게 만들어줘야 돼.
마음을 밝게 만들어주면 어떻게 돼? 마음을 밝게 만들어주면은 안에 내 몸의 시스템이 자가 치유 시스템으로 바뀌거든.
음.
응? 그럼 스트레스를 다스리고 마음을 밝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럴 때 혹시 어떤 사람의 경우에는 명상을 하면은 조금 나아진다는 거야. 응? 근데 적극적으로 마음을 다스리는 것에 들어가지 않아 놓으면은 한계에 부딪히겠어, 안 부딪히겠어? 부딪혀. 그리고 이미 암이 걸려 있으니 내가 스트레스를 단숨에 다스려내지도 못하니 당장 가지고 있는 스트레스로부터 우선 벗어나는 환경도 필요로 하겠죠. 그 다음에 식이요법도 해야 돼. 그 흔히 뭐 우리 무슨 그 TV에 보면 맨날 나오죠. 이거 먹고 암 고쳤어요 하고. 응? 정말 그거 먹고 암 고쳤을까? 아니야. 정말 말기암도 좋아지는 경우가 많아. 근데 조건이 필요로 해. 그 사람들을 가만히 분석해 보면은요. 첫째, 도시에 살다가 시골로 내려갔어. 그냥 시골이 나를 치유해 주는 게 아니야. 도시에 살다가 시골로 내려갔다는 얘기는 도시에서 내가 직업이나 사회활동하던 이런 것들을 다 접은 거야. 그리고 복잡한 인간관계를 다 접었어. 스트레스가 완화될 요소를 가져요, 안 가져요? 아. 그리고 시골로 내려가면은 도시의 이 생활 리듬과 시골의 생활 리듬이 달라. 뭔가 여유로워져. 도시에서 바쁘게 급하게 막 움직이고 또 그렇게 움직이지 않으면 내가 불안해. 시골로 가면은 여유로워지는 거야. 그 마음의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이 많이 외적인 환경에서 오는 게 많이 일단 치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이 좀 밝아질 수 있는 조건이 많아지는 거죠. 그 다음에 병은 받아들였어. 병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안 나. 병을 인정을 한 거야. 또 그런 것도 필요로 해. 그 다음에 시골로 내려가서 어떻게 해? 이제 식이요법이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그동안 내 몸의 영양은 불균형 상태로 사실 이루어왔거든. 근데 맨날 고기 먹고 술 먹고 하던 거 술도 안 먹어. 이제 고기도 안 먹어. 또 덜 먹어. 그리고서 안 먹던 야채들을 많이 먹어. 그럼 5대 영양소, 6대 영양소의 불균형이 있던 게 이제 균형을 잡아가. 그러면서 이제 활성산소 같은 걸 중화시킬 수 있는 항산화 물질들을 많이 먹어주는 거야.
나 요거 먹고 나서요. 아직 그거 먹고 난 게 아니라 그것도 하나의 자그마한 원인이지만 이러한 심리적인 것부터 먼저 정리가 되는 거야. 응? 그 다음에 식이요법, 그 다음에 또 운동요법, 그 다음에 이제 체온요법, 이런 다양한 것들이 여기서 병행이 되는 거야. 그러면서 종합적으로 이게 돌아가게 되는 거죠. 근데 이런 거 다 무시하고 명상 하나로만 된다? 명상이 만병통치약 아니에요. 평생 명상하던 사람도 암으로 죽어가요. 응? 착각인 거야. 나는 명상이라는 행위도 중요하지만, 그래서 이 마음을 다루고 마음을 개선하고 마음을 개발해서 자기 자신의 정신 상태를 성장시키고 성숙시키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고, 그 과정들이 뭐가 돼? 자연스럽게 스트레스를 다스리고 나의 치유력을 끌어올리는 거야. 그럼 병원은 필요 없어? 아니, 아니에요. 병원 필요하죠. 다만 어느 정도 선에서 어떤 식으로 하느냐에 대해서는 각자의 선택의 몫이지. 근데 당장 이게 확산되고 있다? 수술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왜? 급하게 번지는 건 막을 필요가 있겠지. 그래서 난 수술을 막지 않아요. 할 건 하세요. 연세가 좀 많지 않다면은 70, 80이 넘으면 그것도 위험하지만 좀 젊다면은 뭐 수술도 필요한 건 해야죠. 항암요법 이런 거에 대해서는 나는 뭐 그렇게 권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수술은 필요해. 암의 가장 치명적인 조건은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는 내 몸을 원래 자가 시스템으로부터 시스템, 인간의 시스템은, 인체는 세 가지 시스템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하나는 자가 치유 시스템이야.
몸 스스로가 나를 치유해 나가는 거예요. 몸 스스로가. 그 다음 하나는 뭐야? 비상 시스템이야. 비상시에 대처하는 시스템이야. 내가 긴장을 하고 딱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은 교감신경 항진되면서 위급 상황에 대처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위나 장의 활동도 다 억제 들어가거든. 그 다음에 뭐가 있어? 이것도 필요한 거죠? 이것도 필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 자가 질병 시스템이야. 질병을 발생시키고 악화시키는 시스템이야. 이건 뭐냐? 내가 비상 시스템이 되면 일상적인 활동을 멈추고 비상시에 대비한 몸의 시스템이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비상은 일시적이래야지 지속되면 안 되죠? 근데 내가 이걸 지속을 시킬 때 계속 긴장하고 스트레스를 받고 가는 것이 장시간 일어나게 되면 몸의 시스템이 이상해지는 거예요. 국가도 똑같아요. 국가가 전시 상황이 되면은 국가의 모든 생산은 전시에 맞게 다 개편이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전시에 맞는 시스템이 3년, 5년 계속 지속이 되면 국가 경제가 마비가 돼버리는 거지. 그렇죠? 몸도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비상 시스템이 이제 풀려야 되는데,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놓고 보면은, 이렇게 비상 시스템이 됐다가 풀려서 부드러워졌다가 됐다가 풀어졌다 이렇게 가면 좋겠죠? 그런데 이게 비상 시스템이라면 풀리지 않고 계속 올라가서 이러고 가면은 문제가 생기는 거야. 이게 뭐냐? 자가 질병 시스템인 거야. 질병을 발생시키고 악화시키는 시스템인 거야. 실제 몸이 이렇게 돌아가요. 이거를 제가 MEL 힐링과 유쾌한 명상과 MEL 힐링에서 이 이론을 쭉 제가 전개한 거예요. 실제 이렇게 된다. 그럼 암이 발생했다는 건 내 몸에 장기간 긴장과 스트레스 속에 노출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립구가 증가하고 림프구가 억제가 되고, 그래서 항상 우리 몸에서는 항상 암세포가 발생을 해요. 매일. 매일 몇백 개 이상은 발생을 해. 근데 왜 암이 안 걸려? 그럼 내추럴 킬러 세포 같은 림프계 세포들이 찾아가서 항상 얘네들을 다 이렇게 제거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암이 걸렸다는 거는 제거를 못하고 자리를 잡고 커져간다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근데 그런 암세포가 발생하는 데에는 사실 활성산소가 큰 역할을 하거든요. 예, 세포의 유전자 건드려서 돌연변이를 일으켜가지고. 근데 내가 맨날 긴장 상태 속에 있으면, 스트레스 상태 속에 있으면, 이게 활성산소가 많아서 계속 내 몸을 공격하게 되거든. 그 암세포의 발생 확률이 굉장히 커지는 거고, 림프계는 억제가 되니까 이걸 죽여내지는 못하고, 결국은 자리 잡고 커지는 거거든. 뭐, 간혹 아주 방사선 물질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암이 발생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 외에 거의 대부분은 스트레스로부터 시작을 한다. 그리고 내가 이 스트레스를 풀고 부교감신경을 잘 활성화시키게 되면은 림프계 활동이 굉장히 좋아져요. 그럼 어떻게 돼요? 적극적인 이제 자기 방어 능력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이것뿐만 있는 게 아니야. 실제 예, 암 환자들의 거의 대부분은 체온이 35도대로 다 떨어져 있거든. 다 저체온이에요. 심부체온이. 또 이것만이 아니야. 암 환자들 상당수가 보면 다 장이 안 좋아. 근데 장이 얼마나 중요한 곳인데. 장은 면역계의 70%가 집결되어 있는 곳이거든. 그러니까 장을 건강하게 해줘야 되는데 장이 안 좋으면은 면역계에 혼란이 일어나거든. 교란이 일어나거든. 장이라는 건 우리의 몸에서 나무의 뿌리와 같은 거예요. 온갖 영양소를 흡수하고 이렇게 해주고. 근데 여기가 안 좋아 봐. 그래서 나는 건강의 첫째는 뭐야? 스트레스를 잘 다스려내고 마음을 쾌적하게 해주는 거다. 두 번째, 장을 건강하게 해주는 거다. 그 과거에 알던 사람들은 그렇게 마음을 쾌적하게 도와줘 갖고 또 장도 건강하게 만들어주려고 도와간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부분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실제 병을 치료한다는 건 상당히 과학적이래야 되는 거예요. 응? 그거 외에도 병에 대한 자기 심리라든가 이런 것까지 다 터치를 해줘야 되거든. 근데 그런 거 안 하고 무조건 의료를 거부하고 앉아서 명상하면 낫겠다. 이건 뭐 아주 신비를 바라는 거야.
종합적인 토탈 시스템으로 가라. 다만 내가 항암 치료는 별로 권하지는 않아요. 이거는 몸에다 융단 폭격을 퍼붓는 거거든. 암세포 하나를 죽이기 위해서 융단 폭격을 퍼부어서 다른 세포까지 죽여버리는 거거든. 이건 내가 별로 권하지는 않아. 급하게 수술하고 났으면 그 다음에 자기를 정말 최적화시켜서 자기가 이 비상 시스템이 되는 걸 일로 가는 걸 끊어버리고 일로 갈 수 있도록 자기 마음을 쾌적하게 하고 더 활성화시켜주면 일로 가거든. 그럼 그때부터 몸이 알아서 들어가거든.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서 좀 위험합니다. 그렇게 가는 거는. 다만 수술은 했는데 항암 치료는 안 받겠다. 그런 건 있을 수 있어요. 왜? 뭐 의사들 중에서도 항암 치료는 정말 자기 안 걸려도 안 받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많으니까. 왜? 그건 무서움을 아니까. 그리고 다른 방법으로 수술 끝난 후에 다른 방법으로 어떻게 해보겠다 하는 건 그건 많은 사람들이 시도하고 있는 거지. 근데 그때 제일 첫 번째가 뭐야? 내 마음을 쾌적하게, 지금까지의 그 관념을 다 개선해서 마음을 쾌적하게 해주는 것. 그 다음에 정말 힘든, 골치 아플 수 있는 환경에서 분리시키는 것. 그래서 좀 편안할 수 있는 환경으로 가는 것. 그 다음에 적절한 식이요법, 운동. 다 결합되면은요, 좋아져요. 완전히 망가져서 없어진 게 아니면 그렇게 돼요. 명상만으로 뭘 한다는 건 그래요. 종합적이래야 된다. 예.